술 먹는다. <laughs> 먹는다. 얌얌얌. 취한다. 취한다. 아, 두 병을 동시에? 두 병을 <laughs> 진정한 술꾼이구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오는 게임 방송 운학TV 운학입니다. Feed and Grow Fish, 먹이고 키운다 물고기. Ocean map에서 Crab Madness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잠겨있는 게도 있네. 얘는 뭐야? 얘가 데미지는 더 높으네. 얘는 데미지가 좀 낮은 대신에 체력이 네, 더 높고요. 스킬도 있어. Passive Alcoholism. 알코올 중독이 스킬인데요. 네, 술을 마시면은 데미지가 세지고 또 이동 속도가 빨라진다는 것 같은데요. 어허, 오! 깨는 이런 식으로 공격하네. 술은 어떻게 먹어요? 술은 어떻게 먹지? 야! 얘는 내 동지가 아니거든요. 나는 해적게이기 때문에 깨를 먹을 수 있습니다. 넌 내 동지가 아니야! 위험하구만. 여기 위험해. 오, 코인이다! 뭐지 이거? 초콜릿인가요? 이렇게 생긴 초콜릿 있잖아. 돈이다! 돈이야! 아, 여기 이거 그 난파된 배 아니구나. 이 안에 넣는 건가? 앙, 내놔, 내놔, 내 거야. 안돼, 안돼, 살려줘. 아, 노란 코인을 상어 서식지가 있는 상자에 넣으면은 이벤트를 깰 수 있어요? 아, 방금 거기 넣으면 되는 거였어요? 아, 나 코인 어디 갔어? 에헤이, 그새 누가 돈을 쌤 쳐갔구만. 어? 아, 꽃게를 10렙까지 키워야 킹크랩을 해금할 수 있어요? 잠깐만. 야, 일로와. 일로와. 내가 지는구나. 내가 지는구나. <laughs> 와, 술병도 있다. 술병이다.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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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만 좀 괴롭혀, 이 상어야! 이 귀상어 녀석이 나중에, 어? 두고 보자. 귀상어 녀석. 술 먹는 건가요? 자, 먹어봐. 술 먹었니? 어, 먹고 있는 거야, 술? 어, 먹었어. 술 마신 거 아니야, 방금? 에이, 맛있다. 역시 술은 취해주지. 와, 아, 아니에요.
우클릭하니까 술 먹고 던지는 것 같은데? 좋아. 우클릭인 것 같아. 술 먹는다. <laughs> 먹는다. 냠냠냠. 취한다. 취한다. 기분 좋다. 아, 상자에다가 비트코인을 넣으면, 오! 오! <laughs> 나 아무것도 안 했다, 얘들아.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진짜. 야, 이 친구들 아주 혼나고 싶은 거구나. 좋았어. 이렇게 고난을 겪어야 나중에 복수하는 재미가 있지. 술 먹어, 술 먹어. 오, 코인, 코인, 코인. 자, 상자 거의 다 왔어. 상자 다 왔어. 와, 안 돼, 안 돼, 다 왔다고! 안 돼! 여기서 죽을 순 없어. 안 돼! 여기서 죽을 순 없어. 다 왔어. 안 돼, 좀만 더. 아, 저 상어. 저 상어 녀석이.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아, 코인 없어졌네? 아, 내 비트코인 폭락했어. 1초만 빨리 팔았어도 핵이득이었는데. 이 더러운 세상. 술이나 마셔, 술이나 마셔. 에이. 내 강해지기 전까지는 돌아오지 않으리. 강해지기 전까지. 잠깐만. 코인이 바로 여기 있네? 이러면 또 이야기가 다르지. 인간의 <laughs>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안 돼! 코인이 여기 있었는데. 이래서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안전하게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야지. 역시 일확천금을 노리면 안 돼. 잠깐만. <laughs> 코인이, 잠깐만. 아니, 코인이 여기? 코인이 여기 있으면 또 이야기가 다른데? 아니야, 이번엔 할 수 있어. 이번엔 할 수 있어. 이번엔 투자에 성공할 수 있다. 아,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전 인간이 아니라서 괜찮습니다. 전 깨예요. <laughs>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됐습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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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No, no, no! 안 돼! 안 돼! 아니, 코인이 여기? 코인이 여기 있으면 또 이야기가 다른데? 이번엔 투자에 성공할 수 있다! 아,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전 인간이 아니라서 괜찮습니다. 전 깨예요. 아, 이렇게 9개를 더 해야 돼요? 진작 말해주지. 아, 나 한 개만 하면 되는 줄 알았지. 야, 나오자마자 이러면 안 되지. 어? 너무한 거 아니니 너? 노양심. 너희 24시간 고통 받아볼래? 야, 어떻게 나가야 돼 이거? <laughs> 아, 겁나 진짜. 두고 보자 이 녀석들. 코인 보기를 돌같이 하라. 이제 저런데 낚이지 않겠다. 야, 내 거다. 이 녀석이 알아서 오는군요. 고기가 있으니까 깨들이 알아서 오네. 오케이, 레벨업. 아차, 마저 먹어, 마저 먹어. 저것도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점프, 점프.
점프! 안돼! 점프! 아하, 오케이. 레벨업. 흐짜! 오케이, 좋아요. 됐다. 자, 레벨 5, 레벨 6. 야, 이제 장사 좀. 와, 코인 몇 개야 여기? 날 유혹하지 마라. 아, 해적게로는 해금이 안 된다고요? 아, 그래요? 진작 말해주지. 그럼 지금 나가야 되네? 일단 이걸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봅시다. 아, 술. 여기 또 있구만. 밑에 음주 게이지가 있어요. 취한다. 취한다. 세상이 점점 흔들리기 시작했어. 어허. 내 너를 물어주겠어. 오, 뭐야? 죽은 거야? 상어 왜 이렇게 약해? 안 죽었네? 좋았어. 좋았어. 썰어! 썰어! 썩어! 오! 대박이다. 이제 상어를 좀 먹을 만하구만. 오, 저기 난리 났다. 아, 좀 무섭다. 오, 오케이. 잘 걸렸다. 일로 와라. 와, 안 죽었어? 나 죽은데? 오, 나 죽을 뻔. 와, 저 죽을 뻔했네요. 아주 위험했다. 야, 이제 슬슬 맛집을 찾아가 볼까나? 아, 육지는 못 가지 않나요? 육지 안 가지지 않나? 깨는 갈 수 있나? 올라갈 수 있네. 오, 점프. 오! 오, 꽤 올라가지네요. 그래도. 절로 가면 뭐가 있지? 왠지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아차. 술. 아, 두 병을 동시에? 두 <laughs> 병을 동시에 마셔? 대박이네. 진정한 술꾼이구만. 술을 이 정도 마셨으면, 오! 술을 이 정도 마셨으면 해볼만한데? 귀상어 어디 갔어? 복수할 거다. 어디 갔냐 귀상어. 에이, 이 녀석, 이 맛집 녀석. 너도 일로 와라. 오, 데미지 30? 와, 술 마시면 데미지 엄청 늘어나네. 아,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제대로 왔네. 와, 와. 맛집 아니야 여기. 그때 그 맛집 아니야 여기. 삼키기가 안 돼서 지금 삼키지 못하지만. 24. 야, 이제 크기가 점점점 커지는구만. 이 녀석 아까 나를 한 입에 먹었겠다. 이 입만 큰 녀석이. 상어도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되지 뭐. 진격의 개인. <laughs> 하나, 둘, 셋. 죽고 고기. 오케이.
하나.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밥 뭐죠? 고기가 엄청나게 많은데? 이제 몸이 너무 커져가지고 주체가 안 되기 시작했어. 이제 삼킨다! 이제 삼킨다! 지금 레벨 한 65쯤 넘어가니까 삼키네요. 아이, 맛있구만. 흡입 중. 네, 담소 시간이다. <laughs> 레벨 100 찍고 가자. 오케이. 자, 이제 나 간다. 코인 챙겨서 가자. 동전 들고 가고 있는 거 맞나요? 야, 이거 한 개씩 언제 다 나르냐, 이거? 상자 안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야, 저 보물상자 안에 돈 넣어야 되는데? 아, 살쪄가지고 못 들어가네, 이거. 동전. 알바할 친구 찾습니다. 동전 어딨어요? 동전 들고 있나? 아, 여기 있네요. 네. 동전 넣는 알바 하실 분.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갈 수 있다! 아? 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동전을 저기, 동전 어쨌어요? 동전이 안 보여, 이거 어디 갔어? 야, 동전 어쨌어, 너? 야, 술 마시지 말고! <laughs> 동전 어쨌어? 아, 백상아리도 못 잡았는데, 이거. 아, 봉인당했네? 쳇, 결계인가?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힘드네. 방법 없나? 야, 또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아니, 아예 커져버리면 어떡할까? 아예 커지면 뚫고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여기를? 계속 먹어봐. 이럴 때일수록 발상의 전환을 하자. 아, 더 커지면 될 수도 있어요. 아, 뭘 먹는 거지? 뭔가 먹고 있는데, 나 지금? 아, 상어네. 아, 이 녀석. 귀상어 녀석, 아까의 복수다. 여기가 귀상어가 스폰되는 지점이었구만. 이 녀석이, 어? 고통받아라. 영원히 고통받아라. 나 이렇게 눌러놓고 잘 수도 있다. 어? 24시간 한번 고통받아볼래? 내 마우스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놓고 잘 거야. 어? <laughs> 이 녀석이. 됐어. 복수라도 할 수 있으니 다행이다. 좋아, 좋아, 좋아. 오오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저 지금 아무것도 안 눌리고 있어요, 지금. 먹기만 누르고 있어요. 지 혼자 이러는 거예요, 지금. <laughs> 겁나 정신없이 먹네. 네, 개난리, 개난리. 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오, 어디야, 여긴! 오! 땅속으로 꺼져버렸네?
<laughs> 아, 결국 이렇게 되는 것인가. 땅속에 파묻혀버렸네. 하지만 그 와중에도 상어는 먹는다. 안돼! 추락한다! 추락한다! 안돼! 추락한다! 하지만 상어는 계속 먹는다. 헉? 이제 더 이상 상어도 먹을 수 없게 됐어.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미안하다 얘야. 넌 여기까지구나. 넌 올라갈 수 없단다. 헤엄도 못 치잖아 얘는. 안녕. 아, 이런 깨 같은 경우를 봤나.